개인적으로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고요. RGB 색상이 들어가 있고 야간에 무드등 개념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 IT 크리에이터 자유분방입니다. 요즘 참 건조하죠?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오아 안개가습기 1000 가져왔습니다. 네, 구성품 심플하네요. 본품 있고요. 매뉴얼로 구성되어 있고 분무 마개를 분리할 수가 있고요. 상단부를 분리하면 안쪽에 리모컨과 어댑터가 들어있습니다. 리모컨이 들어있는 가습기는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가격대를 생각을 하면 리모컨까지 들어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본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부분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6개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DC 24V로 작동을 하도록 되어 있고 1리터까지 물을 넣어 사용이 가능하며 이 앞쪽에 보시면 라이트, 미스트, 타이머로 되어 있고 두 가지 모드를 지원을 하고 타이머는 3시간, 6시간, 9시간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상단부 덮개의 모습이고요. 위쪽에는 오아 로고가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분무구는 이렇게 올려놓으면 방향을 360도 돌려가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일단 크기 말씀드리면 275에 207, 108mm이고요. 무게는 625g입니다. 소비 전력은 15.6W로 나와 있네요. 리모컨을 보시면 색상이 있는데요. 이 리모컨 방향으로 누를 때마다 플러스 마이너스로 색상이 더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략 이런 느낌의 가습기가 되겠고요. 일단 물도 한번 넣어보고 조명도 사용을 해보고 연결을 해서 분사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전원 공급을 해줬고요. RGB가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RGB의 방향에 따라서 블루 플러스 마이너스, 그린 플러스 마이너스, 레드 플러스 마이너스이고요. 라이트 on off 기능이고 타이머 버튼을 누르면 3시간, 6시간, 9시간으로 변경이 됩니다. 중앙 버튼은 가습기 버튼인데요. 불이 없는 상태로 작동이 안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드등으로 사용을 하기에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요. 리모컨도 빠르게 반응이 되고 있습니다. 급수 같은 경우에는 이 상단부를 열고 넣어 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아예 이렇게 뚜껑을 열고 하셔야 안쪽에 1000ml 표시가 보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급수를 해줘도 되고요. 이렇게 닫혀 있는 상태에서 분무구를 제거를 하고 여기다가 물을 넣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가습 같은 경우에는 한 번 터치 시 강, 두 번 터치 시 약, 세 번 터치 시 전원 꺼짐입니다. 이렇게 리모컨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미스트 버튼을 눌러도 작동을 해요. 라이트 버튼도 작동을 해줄 수가 있고요. 타이머 버튼도 작동이 가능합니다. 터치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무드등 같은 경우에 라이트 버튼을 두 번 누르게 되면 색상이 지정이 되는 모드이고요. 처음 그대로 켜게 되면 RGB 색상이 지금 변경이 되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원하는 색상이 나왔을 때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 이 색상에서 고정이 됩니다. 시간당 최대 105ml까지 가습이 가능하고요. 일반 가습 모드인데요. 안개 가습 모드로 사용을 하려면 이 뚜껑을 제거를 해주면 안개 가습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약간 불멍 가습기 느낌도 나고요. 개인적으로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고요. RGB 색상이 들어가 있고 야간에 무드등 개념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분무량은 보여드렸던 것처럼 괜찮은 것 같은데 잘 보이지는 않네요. 물 급수 방식은 상부 급수로 편리하고요. 안을 세척하는 방식도 괜찮습니다. 소음은 30에서 34dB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오아 안개가습기 1리터 모델 소개드려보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